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제가 어제 다이노랜드의 비밀 장소가 있다 라는 영상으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 제보를 해주시더라고요. 이런데 비밀 장소가 아니라 진짜 비밀기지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그 비밀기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대충 찾아보니까 진짜 완전 비밀기지 느낌으로 있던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보고. 일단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거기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카고 디포트 비밀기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얘도 비밀기지 가는 것 같은데? 아니 얘도? 아니 비밀기지가 아니라 소문난 기지인데? 아니 뭐냐고! 오지마! 아니 나 문을 모르는데 아직? 어느 문이 비밀기지인지 그 문을 모르거든요? 빠르게. 와, 실화냐? 센스 뭐야? 아니 봤어요? 와, <laughs> 이걸 한 번에 찾네. 이거 진짜 저 그냥 입구 아예 몰랐거든요? 와, 이게 바로 센스지. 이 바닥에 뭐 깔려있길래 혹시나 해가지고 와봤는데 진짜 척하면 척이죠. 그리고 이 버그, 이 문 열고 닫을 때 나는 사운드 버그, 닫힐 때 보이시죠? 굉장히 늦게 닫히는데 사운드는 엄청 빨리 나거든요. 수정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이제 스노우바이크, 이제 스노우바이크가 비켄디에서 안 나오잖아요. 그 짐마 비켄디에서 나오는 차량 안 나오는 걸 박아놓은 건 아니네요. 보니까 뭐 폭탄 같은 거, 미사일 탄두 같은 거 있고, 보급상자 전시해놨고, 이제 지하 2층에 보면은 와, 이 뭐야, 약간 미래형 그런 데인가? 아니면 방공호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 여러분들? 와, 개신기하네 진짜로. 되게 설렌다 이 감성. 이것도 TV인가? 는 드립이고요. 여기 안에 이제 소파랑 이 체스 배틀그라운드를 이제 설계한 사람이 이 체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체스 나와 있고, 여기에 뭐 이제 뭐 소주는 아닌가? 양주인가요? 맥주인가요? 아무튼 술 하나 있고, 여기에 약간 외계인 머리같이 생긴 약간 뭐 이상한 거 하나 있고, 아무튼 뭔가 있어요.
잠깐만요. 아, 멀어 심지어. 아, 존나 먼데. 일단 확실한 건 파밍은 구데기입니다. 응? 템 존나 안 나오네. 나오긴 하는데 일단 파밍이 개 구데기라. 자, 여러분, 비밀기지 입구가 어디에 있냐? 제가 지금 비밀기지 입구가 3개가 있는 걸 확인을 했는데 특징을 확인해보니까 테두리가 항상 있어요. 제가 바닥에 철판이 있는 거 보고 처음에 알아차렸잖아요. 이렇게 세 군데가 비밀기지의 입구입니다. 문을 닫아놓으면 진짜 몰라요, 님들 이게. 어우씨, 깜짝이야. 딱 이제 정해진 루트가 있네. 이 비밀기지 딱 털어주고. 사람이 없거든요, 별로. 와, 근데 저 비캔디 저 동굴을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가 파밍이 진짜 안 되네. 와, 뭐 하는 거지? 약 빨고 있구나. 아, 내가 되게 너무 못 쐈는데? 아니, 나올 줄 알았는데 쭉 미끄러져 나온 줄 알았는데. 이게 근데 아는 사람들은 지금 좀 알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실 것 같은데 저 템도 존나 안 나오는 곳에서 이 비효율 싸움 지리겠네. 응? 서로 죽자 사자 하면서 템도 존나 안 주는데. 아유, 훤하다 훤해. 파밍 자체가 일단 어디 올라가서 해야 돼가지고 존나 불편해. 자, 기차 출발합니다.
아직 한 명도 안 왔다 갔네. 템이 야무지게 있는 거 보니까 나 여기 있는 게 좋더라. 이 기차에서 다들 어디에 자리를 잡으시나요? 바로 연결된다고 설마? 와우. 환승 바로 되는 거 너무 좋아. 와, 환승 바로바로 너무 좋은데? 아니 왜 여기에 떨어져? 에? 와, 이거 뭐야? 아니 현실 반영 안 돼 있네. 아니 왜 여기에 떨어지냐? 봤어요 방금? 여기까진 현실 반영하지 못했구나 배틀그라운드. 이번 역은 골마인 역입니다. 개꿀? 오우씨 깜짝이야. 여기에서 이제 다음 정거장 어디야? 여기. 정거장 대기하는 빌런들 조심하시고요. 이게 잘 안 보여. 기차에 숨어 있으면은 이게 특정 지역들은 잘 안 보입니다. 아! 다음 기차 타면 돼요. 다음 기차. 외로운 우리들. 조졌네. 외곽으로 나가면 지구.
아, 뭐야. 아니, 여기 왜 와? 아까 기차를 탔어야 됐어. 아까 기차를 탔어야 됐어. 아, 기차 못 타서 뒤졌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